눈만 빼놓고 모두 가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꺼운 패딩을 가져가야 되는데요. 지리산이나 설악산은 고도가 높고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어, 두꺼운 비싼 장갑까지 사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오히려 체온을 뺏기거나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산타는 제이입니다. 이제 곧 등산의 꽃, 눈꽃 산행의 계절이 오고 있는데요. 제 주위에 등산을 안 하는 친구들도 겨울 설산은 꼭 한번 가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도시에는 눈이 내려도 많이 쌓이지 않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산간 지역은 폭설이 내리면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눈이 쌓이기 때문에 정말 이색적인 풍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 등산복을 레이어링하는 방법과 겨울 산행에 필요한 준비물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어반사이드 성수점인데요. 어반사이드는 캠핑 기어로 시작해 지금은 아웃도어 apparel 제품도 출시하고 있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국내 브랜드답게 의류가 한국인 체형에 맞는 사이즈여서 마음에 드는 브랜드인데요. 어반사이드 apparel 제품과 함께 겨울 산행 레이어링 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이어링이란 여러 겹의 옷을 껴입는 것을 말하는데요. 등산을 할 때는 몸에서 열이 나고 땀을 흘리기 때문에 보온성만큼 중요한 것이 통기성입니다. 통기성 없는 두꺼운 옷을 입었을 경우에는 수분이 밖으로 배출이 안 돼서 오히려 체온을 뺏기거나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는데요. 저체온증 사고를 보면 면 티셔츠를 입은 경우에 사고가 있습니다. 겨울 산행에서는 폴리에스터나 울 소재의 베이스 레이어를 입거나 땀이 빠르게 마르는 기능성 티셔츠를 입어야 합니다. 저는 보통 겨울 등산을 할 때 베이스 레이어, 티셔츠, middle layer, outer로 입고 다니는데요. 산 높이에 따라 겨울 등산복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북한산 겨울 등산을 할 때는 에일러론 칠백오십과 고어텍스 자켓을 같이 입어주면 되는데요. 산을 올라갈 때는 몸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패딩을 벗어서 가방에 패킹해 뒀다가 산 정상에 도착해서 휴식을 할 때 다시 패딩을 꺼내서 입으면 됩니다. 에일러론 칠백오십은 삼백칠십오 그램의 초경량 패딩으로 어반사이드 제품 중에 컬러가 제일 예뻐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컬러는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런 청록빛이 나는 컬러가 특히 눈꽃 산행에서 포인트가 돼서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 제품도 어, 여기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패킹을 할 때 좋습니다. 이렇게 경량 패딩의 좋은 점은 부피가 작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돌돌 말으면은 부피가 작아져서 가지고 다니기 되게 용이해요. 저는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해서 파우치에 쏙 넣으면은 이제 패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리산이나 설악산은 고도가 높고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두꺼운 패딩이 필수인데요. 등산을 할 때는 플립에어 플리스를 입고 운행을 하고 산 정상에 도착하기 전에는 에일로론 구백을 입어주면 딱 좋습니다. 플립에어 플리스는 보온성과 통기성을 갖춘 아우터웨어인데요. 착용감이 편하고 활동성이 뛰어나 활용도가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에일로론 구백 울트라 라이트 다운은 발열안감을 사용하여 몸에서 나오는 열이 밖으로 방출되는 것을 막아주고 더욱 따뜻함을 유지해 주는데요. 십 디 초경란 나일론 원사와 삼십 디 보강 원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세 번째로 겨울 한라산에도 많이들 가시는데요. 겨울 한라산은 등산로가 숲으로 되어 있어서 올라갈 때는 더워요. 그런데 백록담 정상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두꺼운 패딩을 가져가야 되는데요. 모자 달린 다운 패딩을 가져가서 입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어반사이드 에일로론 프로 구백인데요. 에일로론 구백과 에일로론 프로 구백이 있는데 프로 구백이 확실히 다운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니 더욱 좀 빵빵한 느낌이에요. 촉감도 더 부드럽고 이렇게 모자를 쓰면 이렇게 방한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람이 안 들어와서 따뜻해요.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겨울 산행을 했잖아요. 겨울 산행에서 중요한 거는 뭐 레이어링도 중요하고 뭐 기능성 의류, 뭐 패딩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한데 바람이 몸에 안 닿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겨울에는 마스크도 쓰거든요. 그 겨울용 이제 등산용 마스크를 쓰는데 눈만 내놓고 이제 다 가립니다. 눈만 가리고 이제 마스크 쓰고 장갑도 이제 두 겹 끼고, 어, 바람이 살에 안 닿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바람이 닿자마자 이게 깨질 듯한 추위가 느껴지거든요. 겨울에 입으면 너무 따뜻할 것 같습니다. 어, 에일로론 구백이나 에일로론 프로 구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방풍 기능이 있어서 바람막이 역할도 해준다고 해요. 그런데 소백산, 설악산, 지리산, 한라산 이 산은 정말 칼바람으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물론 이제 에일로론 프로 구백도 이제 뛰어나지만 여기 위에 자켓을 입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고어텍스 자켓이나 하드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바람을 막아주고 이제 뭐 통기성도 있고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나는 이제 고어텍스 자켓도 없고 뭐 하드쉘도 없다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레인 쉘도 추천합니다. 저는 가끔 레인 쉘도 있거든요. 겨울에는 아우터에서 제일 중요한 기능이 방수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다 눈이니까 옷이 젖을 수도 있고, 그리고 눈이 내리는 도중일 수도 있고, 눈이 쌓여있는 환경일 수도 있고, 어쨌든 다 이제 눈이나 수분을 접촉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패딩을 입고 그 위에 레인 쉘 아니면 고어텍스 아니면 하드쉘 자켓을 꼭 입어주는 것을 좀 추천합니다. 이 자켓류를 꼭 겉에 입어줘야지 어, 이 패딩의 기능을 온전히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이 패딩은 이제 따뜻한 공기를 이렇게 머금어주고, 그래서 계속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좀 바람이 많이 불거나 어, 천고지 이상의 높은 산을 가실 때는 패딩과 자켓을 꼭 조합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산행에서는 등산복뿐만 아니라 겨울 등산용품도 중요한데요. 겨울 등산 준비물에는 어, 등산 스틱, 아이젠, 모자, 울양말, 핫팩, 장갑, 고어텍스 등산화, 보온병에 따뜻한 물 등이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등산 스틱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 편인데요. 어, 바닥에 눈이 쌓여 있으니까 지형을 파악한다든지 미끄럼 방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겨울 산행할 때는 꼭 등산 스틱을 가지고 다니는 것을 권장합니다. 어, 등산 스틱 같은 경우에는 사용법을 잘 몰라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여기 스틱에 달려있는 스트랩을 사용하면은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손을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잡, 잡아주기만 하면은 손을 놔도 스틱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손에 힘을 많이 쓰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등산화가 아무리 접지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눈길에서는 미끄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산에서는 이제 좀 양지 바른 곳은 눈이 녹았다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하면서 얼음 구간들이 있어요. 특히 이런 빙판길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한번 당한 적이 있는데 빙판길에서 잘못 넘어지면은 정말 뒤로 잘못 넘어지면 뇌진탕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미끄러움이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겨울 등산 가실 때는 아이젠을 꼭 가지고 가시고, 짚신형이라고 해서 신발에 끼우는 아이젠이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니까 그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피스 개수가 많을수록 좀 더 안정적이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이제 겨울 등산 꿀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장갑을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손에 딱 맞기 때문에 뭐 스틱을 잡거나 뭐 이렇게 행동을 할 때 제약이 없고, 그리고 그 위에 꼭 이렇게 방한 장갑을 꼭 껴줍니다.
바람이 정말 매서워요. 바람이 정말 차갑고 겉에 끼는 두 번째 장갑은 방수가 되는 장갑이에요. 눈이 와도 방수가 되기 때문에 일반 장갑과 방수 장갑을 가지고 다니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어, 두꺼운 비싼 장갑까지 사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비닐 장갑 있죠. 비닐 장갑 가지고 다니시면 도움이 됩니다. 비닐 장갑이 이제 방수도 되고 이제 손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비닐 장갑을 끼고 장갑을 끼거나 아니면 눈이 내리는 와중이라면은 장갑 위에 비닐 장갑을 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손 시려움도 정말 고통스럽지만 발 시려움도 만만치 않거든요. 이제 바, 가끔 보면은 이제 등산 초보분들을 보시면은 여름에도 운동화 신고 잘 등산했으니까 겨울에도 뭐 상관없겠지 하시면 큰일 납니다. 등산화라고 하더라도 뭐 방수 기능이 없거나 고어텍스 등산화가 아니면 큰일 납니다. 우선 저희는 눈길을 걷잖아요. 그러면은 조금씩 조금씩 신발이 젖어든단 말이에요. 이제 신발 내부까지 젖게 되고 그러면은 발 동상 걸려요. 그래서 어, 방수 기능이 있는 등산화, 고어텍스 등산화를 꼭 신으셔야 되고, 고어텍스 등산화를 신어도 발이 시렵습니다. 꽃을 보기 위해서는 뭐 높은 곳을 등산을 간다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몇 시간을 산행을 하면 이 고어텍스 등산화도 얼어요. 차갑게 이제 물에 젖지만 않을 뿐이지 얘도 얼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발에 이제 한기가 스며들게 되는데 꼭 울 양말을 신으시길 바랍니다. 일반 양말 안 되고 등산 양말 안 되고 무조건 울 양말을 신으셔야 돼요. 또 울 양말이 좋은 게 뭐냐면은 울 양말은 젖어도 보온 기능이 있어요. 발에 조금 땀이 나도 보온 기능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겨울에는 무조건 울 양말을 신습니다. 맥시멈으로 이제 여기 발목까지 다 울로 되어 있는 양말을 신고 있어요. 겨울에 발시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울양말을 사셔서 이번 등산을 할 때는 발시려움이 좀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뭐 핫팩이나 뭐 따뜻한 물, 따뜻한 도시락, 뜨거운 커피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됩니다. 겨울 설산을 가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부가 외부에 노출되지 않게 눈만 빼놓고 모두 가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겨울 등산을 준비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릴 테니 응원 댓글, 질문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어반사이드 패딩 중에 하나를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에일러론 구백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인데 이게 가을에는 아우터로 입기 좋고 겨울에는 미들 레이어로 입기 좋아서 아무래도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몇 번의 산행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제품력이 좋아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등산 용품이 있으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